샬롬 샬롬.
샬롬 샬롬.
다들 예쁩니다. <laughs> 오늘은 악인의 형통 5분 설교. 아니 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더 잘 사는 거야? 어? 형편없는데 한마디로 정말로 형편없는 사람들이 왜 잘 살고 우리는 이렇게 힘든 거야? 악인의 형통이라고 진짜 성경에 이렇게 나오고 말이야. 이게 악인의 형통이 있을 수가 있어요, 하나님? 악인의 형통이라면 성경에 7번 나와요. 그런데 7번 나오는데 형통이라는 거 원래는 첼라거든요. 첼라하. 첼라하라는데 이거는 순조롭게 쭉 나가다는 뜻이에요. 성공이라는 뜻이야. 근데 악인의 레샤라는 것은 그냥 뭐 안절부절하고 뭐 그러지만 말씀을 안 지키고 악인이 누가 아니면 영벌로 가는 지옥 가는 사람이 악인이 가거든요. 죄인이 가는 게 아니야. 지옥은 악인이 가요. 악인이 지옥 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형통할 수가 있어요? 안 그래요? 말도 안 되지. 어떻게 일이 순조롭게 되냐? 아, 순조롭게 되던데요. 뭐 주식도 잘 되고, 뭐 아들, 딸도 잘 되고, 집도 당연히 아파트 팔고, 막 그래. 말도 안 돼. 그래. 한번 봅시다. 근데 이 말씀은 시편 73편 2절로 3절에도 악인의 형통인데 여기는 첼라가 아니고 샬롬이야. 형통이. 근데 악인의 형통이 성경에 몇 번 나와요? 7번 나오는데 세 번이 샬롬이 아니야. 아니 저기 첼라가 아니야. 다 샬롬, 니르 뭐 이런 토브 이런 거예요. 샬롬, 니르, 토브. 샬롬은 평화, 니르는 경작하다, 토브는 선하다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이 아니죠. 그 두 개는 또 뭐냐면 악인의 형통이라 해놓고 단어가 없어. 히브리어 단어가. 아예 없어, 아예 없어. 그러니까 다섯 개는 악인의 형통이 아니죠. 두 개가 남았어. 요거야. 요거랑 요거. 예레미야서 12장 17절, 시편 37장 7절로 8절에 보면 악인의 레샤와 첼라가 나와. 나오는데 그 말씀이면 악인의 형통은 멸하고 악인의 형통은 끊어지리라. 이렇게 나와요. 악인의 형통은 금방 멸 없어지고 끊어지리라. 결국 악인의 형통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습니다. 알았죠? 힘내세요. 형통하세요. 선한 사람들이요. 오늘 여기까지. 샬롬 샬롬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